매일 묵상 24년 12월 3일 화요일 이미 승리한 싸움을 싸우는 성도. 사사기 1장 22절에서 30절 말씀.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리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곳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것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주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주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멘. 묵상 길잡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영원히 승리하신 예수님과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대적들과 담대히 싸우게 합니다. 사사기 1장 22절에 므깃도는 갈멜산 남쪽, 즉 가사와 다메섹, 해안 평지와 에스드렐론 평야를 연결하는 대로에 있던 성읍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의 족속들을 모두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미 확정된 승리를 온전한 순종으로 거두도록 하신 것입니다. 첫째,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요셉 가문이 베델을 치러 올라갈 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요셉에게 정탐꾼들을 베델로 보냈을 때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 성읍의 입구를 알게 된 요셉 가문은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길에는 승리가 따름은 굳게 믿으십시오. 둘째, 타협이라는 불순종. 요셉 가문과 달리 므낫세 지파는 가나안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들뿐 아니라 다른 여러 지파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지파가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 가나안 족속을 노예로 삼아 일을 시켰습니다. 셋째, 불순종의 결과. 가나안 족속들은 이스라엘 여러 지파의 불순종을 틈타 가나안 땅에 머물렀습니다. 심지어 가나안 족속에게 쫓겨나는 지파도 생겨났습니다. 하나님이 약속의 땅에서 복을 누리게 하셨는데 불순종으로 그 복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잠깐의 유익을 위한 불순종의 대가가 얼마나 큰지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과 성령의 역사를 통해 이미 승리한 싸움을 싸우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죄악된 세상을 두려워하거나 그들과 타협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철저한 순종으로 죄와 싸워 승리의 기쁨과 참 평안을 누리십시오. 삶의 적용, 말씀대로 살아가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열심히 교회를 다니다가도 막상 어렵고 힘든 일이 터지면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께 가져가면 좋으련만 엉뚱하게도 사주를 보거나 점을 치러 갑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히 저버리는 행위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행동입니다. 순간순간 삶의 현장에서 부딪히는 여러 문제를 당신은 어떻게 풀고 계십니까? 설령 불이익이 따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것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 적당히 타협하며 살고 있습니까? 죄를 이기고 거룩한 삶을 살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릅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육신의 만족이나 평안함을 추구하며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